평창.
강승 아나운서 평창 좋아하잖아요.
아, 사랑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 봉평에 살고 있는 이춘길이라고 합니다. 저기서 노는 애들은 아들, 딸, 손주들이에요. 우리 집은 주말만 되면 명절 같아요.
아, 최고의 뷰는 손주 뷰.
아, 좋다. 뛰어놀고.
요 대지는 백이십사 평, 집이 삼십 평이고 비용은 건축하고 이 땅하고 전부 다 이억 들었어요.
음.
어, 생각보다 저렴하게 했는데.
땅은 옛날에 사놔가지고 그렇죠. 지금 살려면 그거 가지고 못 사죠.
아, 그렇지. 옛날에 구매해 놓으신 땅이구나. 길가에 딱 좋네.
음, 예쁘다.
카페 같다 여기.
네.
네.
이 벽돌이 청고 벽돌이라고 하는 건데 중국에서 오는 벽돌이에요.
네. 어.
그래서 되게 빈티지하고 질리지 않고.
어, 질리지도 않고 벽이 검지도 않고 관리하기 쉬워서 좋아요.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 상쾌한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우리 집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 좋네.
깔끔하다.
들어오자마자 손을 딱 씻고, 아니, 손 씻으라고.
어, 근데 세면대 위치가 굉장히 특이해요.
제가 생각한 할머니 댁이 아닌데.
아, 네. 이거 텃밭에서 일하다가 들어오실 때 손 더럽고 이렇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손 씻으라고.
맞아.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화장실 가기 귀찮아요. 놀고 와서 딱 씻고. 그렇지.
예, 여기는 안방이에요.
아, 어머니 근데 이제 직구에 시작했는데 벌써 안방이에요?
예. <laughs> 여기는 제 집이니까 제 동선에 맞춰서 제 집이에요.
방이 가까우면 씻고 바로. 어우, 깔끔하네요.
굉장히 단출해요.
뭐 필요하나요? 예, 햇살만 가득하게.
햇살이 가득하다고요?
네, 여기.
와우.
우와.
해가 잘 들어와요.
등이 필요 없다.
이야. <laughs> 잠 잘 올 것 같아요.
날 좋을 때는 여기로 바로 나가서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고.
바로 나갈 수 있네요, 진짜.
예.
어머니 근데 욕조가 바닥에 있어요?
예, 이 집을 우리 사이가 이렇게 다 지어줬는데 제가 다리가 좀 안 좋다고 이렇게 바닥으로 하고 나무로 이렇게 다 만들어줬어요.
아.
향도 엄청 좋아요.
안쪽으로.
매립형.
우리 집은 보면 턱이 없어요. 저 다니기 좋, 좋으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아, 좋아.
이 동선도
음.
로봇 청소기 돌리시면 되겠다.
예, 날 위해서 배려를 해줬어요.
딱 그래.
어, 그럼
막히지 않고
막히지
오늘 사위분은 안
가겠네요.
않고 딱.
오셨어요?
예, 오늘 바빠서 못 왔어요.
아, 바쁘시구나.
<laughs>
어머니 그러면은 사위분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 한번.
아, 내가 좀 서툴긴 해도 우리 사이 고맙게
어.
갑자기 욕조 앞에서.
생각하지.
아, 백, 백년 손님, 백년 손님.
이렇게 다 이렇게 예쁘게 지어주고 고마워.
화장실에서 지금. 집 색깔이 다 너무 예뻐요, 컬러가.
어머니 이게 주방이 되게 햇살도 잘 들어오고 이 색깔도 되게 이쁘고 한데, 아니 이게 지금 밥솥 코드 어디다 꼽아요?
네. 밥솥 코도 여기도 꼽잖아요. 피디님이 이런 거 집에 없으세요? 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야.
아, 이거 뭐 얼리 어답터들만 쓴다는.
이야.
음, 아, 아, 사위 얼굴 좀 보고 싶다.
우리 사이가 이렇게 해줬어요. 얘네 아빠가 해줬어요.
<laughs>
<laughs>
피디님 집에 없으세요?
친구네 집에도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없어. 저런 거 우리 집에도 없어.
우리 집에도.
아, 이거 장모님 특혜인데요, 이거.
수도꼭지도 금색깔 나는 걸로 해줬잖아요.
우와.
<laughs>
저건 진짜 저거 있는 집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와, 거실 봐.
어머, 여기 통창이 이렇게 있어요. 어머, 여기 통창이 왜 통창인지 아세요?
몰라요.
통창이 왜 통창일까요?
왜요?
세상과 통하니까.
아, 뭐야.
정말.
또 요즘 뜸하더니
진짜 거친 생각.
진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창문에 보이는 풍경이
아, 진짜, 아, 갑자기,
아.
멋져요.
갑자기 막, 아우, 막 멀미 날라 그래.
환하고. 그래, 현관문보다 이 문을 많이 사용해요.
좋았는데, 그 전까지.
아, 역시 평창. 하, 멋있다.
어머니, 근데 소파가 여기 있고 티비가 여기 있는데 소파 안 보이는데 어머니 티비를 보셨나 봐요.
너무 멀어요.
네, 잘 안 봐요, 텔레비는.
<laughs>
루테인.
무태인.
예, 풍경이 너무 좋아서 예, 풍경으로 쳐다보고 심심할 겨를이 없어요.
티비는 뭐.
그럼 어머니의 눈 건강은 이 녹색 숲이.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또 그래도 평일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는
굿모닝.
대한민국?
이거 시켰다.
안녕하세요.
아,
당연히 시켰죠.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타이머 맞추고 왔어야지, 티비에.
우리 남편이에요.
어.
이 양반 고향은 여기고 제 고향은 홍천인데 중매로 이렇게 만나서 살다가 예.
아.
<laughs> 자, 이게 뭔지 알아?
앨범.
어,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여행 갔던 거 앨범에 해놓은 거야, 이게.
우선 앨범.
그대 목소리로 수놓은
여기 할아버지 찾아봐. <laughs> 거기 있지? 어. 제일 잘생겼지, 할아버지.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주의.
어. 너무 가난해가지고 그 광산에 가면 돈을 많이 번다 그러니까 우리 애들 아빠가 어, 친구 따라서 삼척 도계라는 데를 돈 벌러 갔죠. 어, 나는 식당을 하고 오 년만 벌어서 봉평 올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식당 하시고. 그 마음대로 안 돼서.
광산 다니다가 저렇게 병을 얻어가지고 돌아가셨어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아. 아이고.
애들 아빠가 원하던 거니까 집도 이렇게 지어놨는데 <laughs> 저 혼자뿐이에요.
아, 보고 싶으시겠다. 네.
<laughs>
쌍둥이 방.
여기는 아들, 딸 애들이 주말에 한 번씩 와서 머무르는 방이에요. 양쪽 똑같이 공평하게 만들었어요.
어, 그러네요. 뚫려 있어요.
밑에가 왜 이렇게 떠 있죠?
그 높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청소도 하기가 쉽고.
네. 어.
네, 또 하나가 있어요.
어, 뭐예요?
잠시만요. 밤에 잘 때 그 불을 다 끄고 이렇게 이렇게 무드등을 키면은 예, 잘 때 스탠드 효과도 있고 해서.
네. 오.
아, 오, 좋다.
어우, 좋은데요?
네.
음, 수전 같은 것도 남편이 목수여서 남편이 이렇게 수전을 다 나무로 다 짰어요.
어?
여기 화장실에 이제 키포인트는 이제 샤워기를 좀
예쁘네 이거. 어?
네.
어?
매립했어요. 이게 좀 지금 조금 위험하긴 한데 빨리 보여드릴게요.
네.
아, 뭘 보여드려?
이렇게 <laughs> 천장에서 이렇게 내려오게 좀
<laughs> 아, 자랑을, 자랑을 이렇게 하시네.
네.
재밌게.
네.
아.
여기는 이제 애들이 되게 좋아요.
<laughs> 호텔식이잖아, 호텔식.
재밌어가지고 여기서 샤워한다고 일부러 샤워 안 하고 와요, 집에서.
네.
재밌다, 이거.
여기서 하려고. <laughs> 네.
주말마다 가는 이유가 있었네요.
야, 이거 재밌다, 이거.
You are the icing on my cake. You are the smile I can't replace. You are, you are the way you
어? 아, 소뚜껑을 솥, 솥을 이렇게.
백숙 만들려고요.
백숙이요?
예, 예.
뭐 닭도 삶아 먹고요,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고 있어요.
네. 어.
아이들 되게 좋아해요.
음.
우와.
우리 맛있게 해가지고 먹자. 이제 다 익었을 거예요.
어, 맛있게 익었다.
야, 할머니 집에서 먹는 백숙.
고기를 구워. 고기를 구워. 응? 맛있어?
맛있겠다.
명절이나 뭐 이럴 때나 자식들을 보는데 뭐 이 집을 지어놓고 주일마다 애들이 오고 이러니까 자주 봐서 좋아요.
With a smile, it's all about you. Then you whispered in my ear and you told me.